휴니드는 인천광역시 연수구에 위치한 통신 및 방송장비 제조업체입니다. 휴니드는 이천이십이 년 사월 팔일 오후 세 시 삼십 분 현재 전일 대비 약 칠 점 사사 퍼센트 상승한 구천팔백이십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. 이는 지난 이천이십이 년 삼월 십일 대비 약 이십삼 점 오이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오십이 주 최고가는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이십칠일 만 오백오십 원, 오십이 주 최저가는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삼십일 육천오백오십 원입니다. 오십이 주간 거래량은 이천이십일 년 오월 이십오일 천오백이십오만 건으로 가장 많았으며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구일 이만 건으로 가장 적었습니다. 휴니드의 주가는 지난 일 년 전에 비해 약 십사 점 삼이 퍼센트 상승하였습니다. 지난 한 달간 개인은 십삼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기관은 이만 주를 순매수, 외국인은 십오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. 외국인은 이천이십이 년 삼월 십오일 가장 많은 칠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이천이십이 년 삼월 십육일 가장 많은 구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.
지난 일 년간 외국인 지분율은 약 이십이 점 영삼 퍼센트에서 약 이십삼 점 이오 퍼센트로 증가하였으며 최고 지분율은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이십사일 약 이십육 점 사팔 퍼센트, 최저 지분율은 이천이십일 년 사월 십오일 약 이십일 점 영팔 퍼센트입니다.
최근 사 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매출액은 약 이천이백칠십칠억 원이며
이천십오 년 육백오억 대비 약 이백칠십육 점 이칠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.
영업이익은 약 백삼십이억 원으로
이천십오 년 이십억 대비 약 오백사십삼 점 삼삼 퍼센트 증가하였으며 영업이익률은 약 오 점 팔사 퍼센트입니다.
순이익은 약 백삼십억 원으로
이천십오 년 십일억 대비 약 천십사 점 영칠 퍼센트 증가하였으며 순이익률은 약 오 점 칠이 퍼센트입니다.
휴니드의 주가 수익 비율은 약 십 점 육오 배이며 지난 이천십육 년 십 점 삼이 배에 비해 약 삼 점 일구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. 주가 순자산 비율은 약 일 점 영사 배이며 지난 이천십육 년 이 점 영오 배에 비해 약 마이너스 사십구 점 삼사 퍼센트 감소하였습니다. 알오에이는 사 점 팔칠 퍼센트, 알오이는 구 점 칠칠 퍼센트입니다.
휴니드의 시가총액은 천삼백팔십육억 천구백이십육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천삼백팔십오 위, 코스피 종목 기준 육백삼십구 위, 통신 및 방송 장비 제조업 기준 삼십사 위입니다. 매출액은 이천이백칠십칠억 백구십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팔백사십육 위, 코스피 종목 기준 오백오십팔 위, 통신 및 방송 장비 제조업 기준 십오 위입니다. 영업이익은 백삼십이억 구천사백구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팔백칠십이 위, 코스피 종목 기준 사백구십팔 위, 통신 및 방송 장비 제조업 기준 십칠 위입니다. 순이익은 백삼십억 천육백사십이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팔백사십사 위, 코스피 종목 기준 사백칠십 위, 통신 및 방송 장비 제조업 기준 이십 위입니다. 지난 삼 년간 휴니드는 두 번의 큰 추세 전환이 있었습니다. 가장 최근 이 회의 추세 전환은 이천십구 년 십이월 구일부터 이천이십 년 삼월 이십사일까지 하락 추세, 이천이십 년 삼월 이십사일부터 현재까지 상승 추세입니다. 통계적으로 일 년 중 유월에 가장 높은 상승률이 예측되며 십일월에 가장 낮은 상승률이 예측됩니다. 시계열 분석을 통한 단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되며 장기간의 예측 주가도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됩니다.